처절하게 꿈틀거리는군. 너무 원망하진 말라고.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
반드시 진실을 밝혀내겠어.
당신을 위해 정보를 훔치겠어요.
거기 귀여운 오빠, <laughs> 우리 집에서 차 한잔 하고 갈래요?
훔치는 게 아니라 빌리는 거라고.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아, 이토록 희귀한 샘플들이 넘쳐나는 도시라니.
내 판결을 거역하는 놈들은 사형이야.
마피아 사십이 유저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연기한 이 마피아라는 캐릭터는요, 사십이 시티의 모든 존재들을 계획을 위한 도구로서 생각하면서 활약을 하는 그런 캐릭터고요.
과학자는 흥미로운 실험체를 찾아서 사십이 시티로 들어온 mad scientist 캐릭터예요.
도둑은요, 음, 굉장히 사랑스럽고 귀엽고 통통 튀는 마피아 팀의 막내로 합류하게 됐는데요. 아주 사랑스러운 캐릭터니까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육 주년을 맞이한 마피아 사십이에서 플레이어 여러분들을 위한
목소리가 추가됐다고 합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마피아 사십이 다시 한번 화이팅입니다.
너라면 날 즐겁게 해줄 수 있을까?